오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식당으로 가보실까요? 바로 이곳입니다. 항상 시키는 메뉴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착한 가격 보이시나요? 이것도 무조건 시키세요. 단돈 12디람. 제가 조금 전에 추천드린 fried egg rice랑 같이 드시면은 최고. 와, 근데 면이 진짜 쫄깃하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인터내셔널 시티에 왔습니다. 이곳은 두바이에 있는 인터내셔널 시티라는 곳으로요. 이곳에는 많은 아주 저렴하고 맛있는 식당과 제가 주로 이용하는 한식 재료를 사는 온주마트가 있는 곳입니다. 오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식당으로 가보실까요? Go go! 주차는 이곳에 보이는 아무 곳에나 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RTA에서 운영하는 곳도 아니기 때문에요. 그냥 무료로 빈자리에 편한 곳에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식당은 바로 이곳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식당 다 중국어 간판으로 되어 있어서 저도 잘 몰라요. 그렇지만 저희는 청해식당이라고 부릅니다. 들어가시면은요, 큰 메뉴판 위에 한자로 청해라고 써 있어서 저희끼리는 청해식당이라고 부르지만 정확한 이름은 모르는, 어쨌거나 최고의 맛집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Hello. 자, 식당 내부는 이렇게 큼지막합니다. 저희는 오늘 6명이 왔기 때문에 큰 테이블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별로라고. 특히 그, 아니 그 누들 있잖아, 누들. 누들이 별로라고 그러는 거야. 했는데
자, 지금 식당 안에서 저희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곳에 오면 항상 시키는 메뉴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꼭 시켜야 될 메뉴가 바로 이 누들입니다. 누들. 자, 소고기 우자 보이시죠? 자, 소고기로 국물을 낸 중국 전통의 기본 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착한 가격 보이시나요? 단돈 10디람입니다. 10디람, 3,000원 밖에 하지 않죠. 자, 이 누들 꼭 시키시고요. 자, 이번엔 제가 두 번째로 꼭 시키는 메뉴인 메뉴 fried egg rice입니다. Fried egg rice. 자, 이거 정말 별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파기름에다가 계란 볶아서 밥을 이렇게 만든 것인데요. 정말 무슨 비법이 있는지 며느리도 모릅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시키세요. 단돈 12디람 4,000원도 되지 않습니다. 자, 이거 꼭 시키시고요. 그리고 이 메뉴판에는 없어서 제가 그림은 못 보여드리겠지만 또 무조건 시키는 세 번째 최애 메뉴 뭐냐? 마파토프 아시죠? 마파토프 정말 맛있습니다. 마파토프 시키셔서요. 제가 조금 전에 추천드린 fried egg rice랑 같이 드시면은 최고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같습니다. 맛도 좋고 가격도 착한 이 청해수산 강추.
Thank you. Yeah. 제가 아까 소개시켜드린 메뉴는 저희가 주문을 했고요. 제가 또 사이드로 시킬 수 있는 샐러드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자, 이쪽에 보시면 show window가 있는데요. 이 show window에 진열된 샐러드를 원하시는 메뉴를 pick하셔서, choice하셔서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써있죠. Mix salad of three kinds in a plate. 자, 그러니까 즉 이 하나의 접시에 세 가지를 말씀하시면 되는데요. 이 작은 접시는 8디람, 이 큰 접시는 15디람 되겠습니다. 자, 저는 보통 오면요, 예, 작은 접시 시켜요. 작은 접시만 해도 어차피 사이드 반찬으로 먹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Hello. Yeah, I want to have a small plate. Yeah, this one. 네, 그냥 원하시는 메뉴 손가락으로 가리키시면 네, 여기 일하시는 분이 잘 담아드립니다. And, 예. 미역 줄거리 같은 거죠. 미역 줄거리 같은 거 시킬 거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예, cucumber please. 네, 오이까지 해서 이렇게 제가 세 종류를 골랐습니다. 자, 세 종류 small 사이즈인데도 상당히 푸짐하죠. 자, thank you. 자, 이렇게 세 가지 고른 메뉴는 직접 자리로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까 메뉴판에서 시켰던 것과 정말 흡사한 비주얼이죠. 자, 이게 기본으로 시켜야 되는 noodle, 뜨끈한 noodle이고요. 자, 아까 이 옆에 건 제가 저기서 직접 choice에서 가져온 샐러드, 그 옆에는 꼭 시키셔야 될 마파토푸까지 나왔습니다. 자, 비주얼 보이시나요? 엄청 맛있어 보이죠? 정말로 간이 아주 적당하게 잘 배인 게 최고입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메뉴 나왔네요. 색깔부터 노랑노랑한 게 너무 맛있어 보이죠? 바로 egg fried rice입니다. 자, 이게 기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식당에 오시면은 꼭 시켜야 되실 메뉴, egg fried rice, noodle, 그리고 샐러드, 마파토푸까지 잊지 마시고 시켜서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사라의 강추 메뉴입니다. 자, 그럼 다들 맛있는 점심 식사하세요. 안녕.
중국에서 수도꼭지.
어우, noodle, fried noodle이 나오네요.
네, 오늘 처음 시켜보는 fried noodle입니다. 자, 옆에 우리 중국 친구가 먹는 걸 보아하니 분명히 맛있을 것 같아서 시도한 메뉴. 맛있습니다. 와, 근데 면이 진짜 쫄깃하네요. 면 삶기를 엄청 잘 삶았습니다. Good, good. 면 삶기를 엄청 잘 삶았다. 먹어봐. 쫀득쫀득 되게 잘 삶았다. 하나도 안 퍼졌어, 면이. 되게 잘 삶았다. 간도 딱이야. 짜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오, 맛있는데? 이거 내일 시켜 먹어야겠네. 나 식감이 너무 좋다. 그치? 우동면인데 하나도 안 퍼졌지?
맛있다, 맛있다.
뭐야, 이거 만두?
네, 추가로 시킨 중국식 만두입니다. 네, 찐 게 쩐 것 같네요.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요.
기본적인 중국식 만두.
맛이 어떠신가요? 안에 육수도 좀 있네. 고기 만두?
잠깐 일단 확인해야 돼. 잠깐만. 12가 거시기고 2개 맞고. 네, 12짜리 누들이 2개. 요게 볶음 누들.